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뽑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을 시작하시게 되시면 가장 먼저 접하게 되실 탭이라서 먼저 알려드린 것으로, 뽑기에 가시면 첫 번째로 프리티 더비 뽑기가 있습니다. 프리티 더비 뽑기는 우마무스메를 뽑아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우마무스메는 뽑기를 통해서 초기 일에서 삼 성까지의 말딸을 얻을 수가 있고, 재능 개발을 통해서 오 성까지 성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현재 픽업 중인 우마무스메는 메인에 나오며 육성 우마무스메 상세를 눌러서 더욱 자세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얘네는 자유롭게 가져올 수 있는가 하면 그것도 아닙니다. 뽑기 확률은 총 삼 퍼센트로 픽업 대상인 우마무스메는 영 점 칠오 퍼센트의 확률을 가지고 있고, 이번 픽업처럼 픽업 대상이 두 명일 경우에는 엔드 오브 스카이 메지로 맥퀸과 비욘드 더 호라이즌의 토카이테이오의 확률은 각각 영 점 칠오 퍼센트의 확률을 갖고 있습니다. 픽업 대상을 제외한 나머지 확률은 이제까지 나왔던 모든 말딸이 각각 확률을 갖고 있습니다. 이 확률이 쉽게 나오려면 이 확률이 쉽게 나오려면 쉽게 나오고 안 나오려면 진짜 안 나오는 게 확률이라서 고민 잘 하셔야 됩니다. 프리티 더비 뽑기에서는 일 일 한 번 한정, 일 일 한 번 한정 유료 오십 주월 뽑기와 한 번 뽑기, 그리고 이성 이상 한 명 확정 열 번 뽑기가 있는데요. 오른쪽부터 보시겠습니다. 열 번 뽑기는 천오백 주월을 사용해서 우마무스메를 열 번 뽑는 것으로 이성 이상의 우마무스메가 확정으로 나옵니다. 아, 한 번 뽑기는 백오십 주월을 사용해서 한 번 뽑을 수 있는 것인데, 지금 저는 우마무스메 뽑기 티켓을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보이는데요. 뽑기 티켓이 없다면 백오십 주월로 바뀝니다. 다음으로 소과금 이상이라면 중요한 것인데요. 일 일 한 번 한정 뽑기입니다. 여기서는 약간 특이하게 유로 주월로 뽑을 수가 있으며 일반 뽑기 값의 삼분의 일로 매우 저렴하게 하루에 한 번 뽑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진짜 혜자라서 소과금 이상이시라면은 꼭 매일 돌려주시고요. 뽑기를 하시게 되면 여신상이나 말딸의 피스를 얻어 재능기화를 할 수가 있는데요. 삼성 이상으로는 별로 효율이 좋지 못합니다. 이것에 대해선 나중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육성 우마무스메 교환 포인트가 있습니다. 한 번 뽑기던 열 번 뽑기던 뽑을 때마다 교환 포인트가 올라가는데, 뽑은 횟수가 총 이백에 도달하게 되면 픽업 대상인 말딸을 확정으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혜자 시스템인데요. 총 필요한 금액을 보면 또 어휴. 아무튼 다음으로는 이곳에서는 서포트 카드 뽑기가 있습니다. 말딸 육성에 도움을 준 서포트 카드를 뽑을 수가 있는데요. 말딸은 삼성만 되면 그 이상으로는 효율이 별로 없어서 한 번만 뽑아도 되지만 서포트 카드는 그렇지 않습니다. 서포트 카드는 총 한 장은 명함, 명함은 영돌이고요. 이것부터 총 다섯 장, 다섯 장은 풀돌, 풀돌은 사돌이라고 부르는데요. 여기까지 있어서 같은 카드를 먹어서 상한 해방을 해야 서포트 카드가 강해집니다. 네, 이 게임은 상한 해방이 있어요. 아무튼 꼭 풀돌을 안 해도 게임하는데 문제는 없으니 할만합니다. 서포트 카드 뽑기도 프리티 더비 뽑기와 마찬가지로 일 일 한 번 한정 뽑기, 그리고 한 번 뽑기, 그리고 열 번 뽑기가 있습니다. 서포트 카드는 말딸과 달리 알 등급부터 에스에스알 등급까지 있으며 알 등급은 특정 카드를 제외하고는 사용하지 않고 에스알 등급은 무소과금 기준 에스에스알보다 사용하는 카드가 많으며 에스에스알 등급은 어느 하나의 탁월한 성능의 카드를 제외하고는 쓰지 않습니다. 뭔가 살짝 이상하죠? 아무튼 그래서 서포트 카드의 부담은 별로 없습니다. 그냥 탁월한 성능의 카드 하나만 뽑으면 되는 거라. 그 탁월한 성능의 카드만 있다면은 상대적으로 금전적 부담이 덜어집니다. 뽑기 비용은 프리티 더비 뽑기와 똑같으며 열 번 뽑기를 했을 때 에스알 이상을 확정으로 줍니다. 서포트 카드의 티어에 관해서는 추후에 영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포트 카드도 마찬가지로 이백 번을 뽑으면 확정으로 한 장 가져올 수가 있으며, 그리고 서포트 카드의 확률은 삼 퍼센트이고 픽업 대상은 영 점 칠오 퍼센트의 확률을 가지고 있으며 픽업 대상을 제외한 확률은 이제까지 나왔던 모든 서포트 카드가 확률을 나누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교환 포인트는 프리티 더비 뽑기와 서포트 카드 뽑기 별도로 나뉘어지며 이 교환 포인트는 교환하지 않으면 픽업 기간이 끝나고 다른 픽업으로 바뀌면 이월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월되지 않은 포인트는 클로버로 바꿔주는데 이게 효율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홈에서 상점에 가셔가지고 클로버 교환으로 가시면 교환을 할 수가 있는데요. 교환비가 딱 봐도, 어, 정말 좋지 않죠? 핑크색 티켓은 단뽑권으로 백오십 주월의 가치가 있습니다. 클로버 이백 개면 삼만 주월을 쓴 건데 겨우 백오십 주월의 가치밖에 되지 않고, 여기서 눈여겨볼 거는 머니 오천, 알람시계, 파르페고 나머지는 볼 건 없습니다. 알람시계는 육성 중에 목표 레이스에 실패했을 경우 알람시계를 사용해서 재도전을 가능하게 만들어주는데 알람시계를 다 쓰면 십 주월을 사용해서 재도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파르페는 레전드 레이스나 팀 레이스 때 파르페를 먹으면 모든 말딸의 의혹이 저로조가 되는데 팀 레이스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이시라도 레전드 레이스를 위해서 삼십 개 정도는 남겨놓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 파르페는 한정 상점에서 오천 머니에 판매를 하고 있으며 클로버 삼십에 오천 머니, 파르페가 오천 머니인데 이십 클로버를 보면은 파르페로 바꾸는 것도 나쁘진 않겠네요.
다른 것들은 이제 팀 레이스에 도움을 주는 것들인데 생각보다 필요 없으니 무시하셔도 됩니다. 블랭킹 같은 경우에는 말딸 각성을 위해 필요한 건데 백 개에 한 개 줌으로 차라리 육성 한 번 더해서 얻어오는 것이 낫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뽑기와 클로버 교환에 대해 말씀드려봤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